Going down. I've been feeling like I'm going down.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Staring at you, but you're looking down. Yeah. Coming through. Send a text and we can rendezvous. Yeah, I love you, but you probably knew. I don't know why, but I feel empty. I feel empty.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제 에스피에이 브랜드들이 거의 대부분 겨울 세일을 시작했는데요. 어, 마시모두띠, 망고, 에잇세컨즈, 뭐 코스 지금 다 세일을 시작했더라고요. 기본적으로 겨울 아우터들은 단가가 좀 있다 보니까 어, 세일 폭이 조금 크게 느껴져서 특히나 좀 겨울 세일을 많이 기다리게 되는데, 이제 곧, 어, 우리가 기다리던 자라도 세일이 시작이 되겠죠. 지금쯤 장바구니에 넣었다 뺐다 하고 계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매장 갔을 때 좀 간간히 찍어둔 영상으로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일단 아우터들 기준으로 알려드리고 그 안에 입은 이너템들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보여드리는 것처럼 좀 자세히 보여드리기는 힘들겠지만 사이즈 알려드리고, 그리고 좀 소재가 그래도 괜찮아 보였던 제품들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아우터는 패딩 다운 자켓이에요. 어, 이 제품은 제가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가격은 십육만 구천 원인데 제가 이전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카키색 롱패딩을 저는 이미 구매를 해서 그냥 이 제품은 패스할까 생각했었는데 어, 눈에 계속 밟히더라고요. 일단 세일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아주 헤비한 다운은 아니지만 롱한 기장이고 겨울 아우터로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예요. 충전재는 다운으로 되어 있고 무게도 가볍다고 느꼈어요. 컬러는 진한 베이지 컬러인데 제가 봤을 때 좀 아주 살짝 카키빛이 들어간 듯한 그런 컬러이고, 허리에 이제 블랙끈이 달려 있어서 당기면 허리 라인을 좀 잡아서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고요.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해요. 전체적으로 일자핏의 제품이고 저는 지금 스몰 사이즈 입고 있는데 제가 상의는 오 반 정도 사이즈 입고 또 어깨는 조금 있는 체형인데 이 제품 어깨는 좀 여유 있는 핏이었고 허리 아래로는 좀 슬림하게 떨어지는 그런 패딩, 어, 자켓이에요. 이너로 입은 제품은 아이보리 컬러의 라운드넥 티셔츠예요. 안에 기모로 마감이 되어 있고 크롭 기장이거든요. 그래서 길이가 좀 짧아 보여서 제가 지금 M 사이즈 입었는데 한 사이즈 키워서 그런지 소매는 약간 저한테 길게 느껴졌고요. 어깨는 drop shoulder이고 크롭 기장이다 보니까 제 체형에는 핏이 그닥 예쁘지는 않았는데, 어, 뭐 기본 디자인이고 가격이 만 구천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편이라 이너로 가볍게 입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스커트는 딱 봐도 따뜻해 보이는 니트 스커트인데 두께가 조금 있는 편이고 쫀쫀한 느낌의 니트 소재예요. 약간 폭신한 느낌의 그런 니트 소재이고 입었을 때 따갑지 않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촉감은 부드럽더라고요. 밑으로 갈수록 살짝 퍼지는, 어, A라인의 스커트이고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스몰 사이즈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저한테 좀 허리랑 배 있는 부분이 많이 타이트했어요. 저는 보통 자라 팬츠는 삼십육, 삼십팔 왔다 갔다 하는 정도의 사이즈인데 이 스커트는 배 있는 부분을 좀 살짝 가려서 입던지 아니면 한 사이즈 크게 입는 게 저한테는 맞을 것 같고, 아, 색상은 그레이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코코아 계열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아이보리 실이 살짝 섞여 있어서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아우터는 체크 패턴의 뽀글이 점퍼인데 요새 많이 보이는 셔츠형의 디자인이고, 어, 캐주얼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예요. 아이보리의 짙은 네이비 컬러의 그 체크 패턴이 있어서 뽀글이 점퍼 치고는 그래도 좀 날씬해 보이는 아우터이고 겉에도 포근하고 따뜻한 소재인데 안쪽에 퀼팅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어, 롱패딩을 입어야 할 아주 추운 날 빼고는 겨울 아우터로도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이고요. 안감하고 같은 원단으로 후드가 달려 있고 후드는 또 탈부착이 가능해요. 제가 지금 X small 사이즈 입고 있는데, 어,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도 꽤 여유가 있는 핏이었고요. 오버핏의 제품이라 체격이 조금 아담하신 분들은 좀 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레이 컬러의 트레이닝 팬츠인데 스몰 사이즈 지금 입고 있고 저한테 적당하게 잘 맞는 핏이에요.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고, 어, 이 제품은 밑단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제품이고 밑단에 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어, 그냥 아래로 떨어지는 디자인이라 허리만 가려주면 너무 트레이닝 팬츠 같아 보이지 않아서 또 괜찮더라고요. 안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요새 뭐 동네에서 산책이나 운동하는 거 외에는 별 움직임이 없으니까 요런 팬츠 많이 입게 될 것 같아요. 다음 아우터는 코트인데 코트는 사실 자라에서 제가 많이 구매하는 편은 아니고 특히 온라인에서는 소재가 잘 안 보여서 구매가 좀 망설여지더라고요. 근데 코트 중에서 이 제품이 소재도 괜찮아 보였고 디자인도 예뻐서 한번 입어봤어요. 제가 입어본 제품은 그레이 컬러인데 컬러가 참 오묘한 컬러인데 밝은 차콜이라고 해야 하나? 살짝 웜한 느낌이 있는 컬러이고 살짝 카키빛이 들어간 듯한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 지금 온라인에서 보니까 짙은 베이지 컬러도 있던데 베이지가 있었다면 베이지로 한번 입어봤을 것 같아요.
소매 끝에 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 끝에가 이렇게 프릴이 잡혀가지고 그런 부분이 또 여성스럽고 예뻤고요. 벌룬 스타일로 연출이 돼서 그것도 좀 특이하고 예뻐 보였어요. 카라 없이 오픈형의 디자인이고 제천에 벨트가 있어서 벨트를 묶어서 입는 어, 그런 코트예요. 소재 컬러 다 괜찮았는데 핸드메이드의 가장 단점이 얇다는 거죠. 하나만 입기에는 좀 추울 것 같더라고요. 좀 얇은 아우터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인데 지금 안에 조금 얇은 터틀넥 니트만 입고 있는 그런 상태예요. 코트랑 입은 스커트는 에코레더 플리츠 스커트인데 플리츠 주름에 좀 여성스러운 분위기하고 레더 소재와의 매치가 트렌디해 보이더라고요. 밑단이 좀 언밸런스하게 커팅되어 있는 게 좀 다른 플리츠 스커트라고 다른 부분인 것 같고, 안감이 좀 따뜻한 소재로 되어 있어서 안에 레깅스 입고 롱부츠 신는다면 뭐 겨울에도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인데 어, 이 제품도 저한테는 좀 타이트했어요. 그래서 허리가 지퍼가 조금 퍽퍽한 느낌이 있었는데 끝에서 좀 잘 안 올라가는 느낌? 어, 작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한 사이즈 크게 입어야지 될 것 같고, 의외로 다양하게 매치하기 좋은 아이템이고 하나 있으면 잘 입게 될 것 같아서 세일한다면 구매하고 싶은 그런 스커트예요. 다음 아우터는 에코퍼 코트인데 이 코트는 블랙하고 두 가지 컬러가 있는데 매장에서는 이 컬러만 좀 보였던 것 같아요. 요새 퍼 제품들도 텍스처가 참 다양하게 나오는데 기본 오버핏의 코트라 사실 디자인은 뭐 특별할 거는 없지만 살짝 컬링된 느낌의 그런 텍스처라서 눈에 띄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코코아 컬러 바탕에 음, 살짝 밝은 컬러가 믹스되어 있어서 좀 입체감 있게 보였던 것 같아요. 어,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의 그런 아우터이고 촉감은 또 굉장히 부드러웠어요. 제가 스몰 사이즈 입고 있는데 모델 핏하고 비교해 봤을 때 살짝 큰 듯한 느낌이 있고요. 소매도 좀 긴 것 같아서 살짝 접어서 입어봤는데 음, 한 사이즈 작았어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이너를 주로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아우터에서 좀 선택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좀 두꺼운 이너를 주로 입으시는 분들은 정 사이즈, 어, 저는 지금 안에 얇은 좀 시폰 원피스 하나 입고 있는데 얇은 소재 입으시면 한 사이즈 작게 입으시는 거 추천드려요. 안에 입은 원피스는 미니 원피스인데 평상시에 제가 미니는 잘 안 입지만, 어, 이럴 때 한번 좀 입어보고 싶어서 이너로 입어봤는데 이 원피스는 이미 온라인에서 세일에 들어간 제품이더라고요. 어, 매장에는 사이즈가 있었는데 온라인에선 지금 사이즈가 엑스라지, 어, 사이즈만 있는 것 같아요. 프린트가 가을 겨울에 매치하기 좋은, 어, 그런 컬러감의 프린트이고 블랙 컬러의 아우터, 베이지 컬러의 아우터 뭐 다 포인트로 주기 좋은 제품인 것 같고, 조금 긴 제품도 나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좀 아쉽더라고요.
블랙에 안감이 있는데도 좀 얇아서 비침은 어느 정도 있고, 어, 뭐 레깅스나 스타킹에 사이하이 부츠 같은 거 신으면 예쁠 것 같아요. 길이가 좀 너무 짧을까봐 저는 M 사이즈 입었는데 어깨는 살짝 좀 큰 것 같았지만 다른 부분은 적당하게 잘 맞았어요. 다음 아우터는 코트인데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오버핏의 롱코트예요. 어, 베이지 브라운 톤이긴 한데 조금 밝은 컬러의 체크 패턴이라 살짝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체크더라고요. 어, 오버핏이라 X small 사이즈 입었는데 이 제품은 저한테 X small이 맞는 것 같아요. 아주 두꺼운 니트를 주로 입으면 정 사이즈 가셔야 될 것 같고요. 소재는 살짝 뻣뻣한 소재이긴 한데 그래서 고급스러운 느낌은 조금 덜 나기는 하는데 패턴이 조금 소재의 아쉬운 부분을 가려주는 것 같고요. 드랍 숄더 제품이라 소매가 약간 길게 느껴졌고 스몰 사이즈, 제가 원래 입던 정 사이즈 입으면 소매가 좀 너무 길었을 것 같아요. 카라도 조금 넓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영한 분위기가 나는 것 같고 뭔가 클래식하지만 트렌디한 그런 분위기도 있는 것 같고요. 요새 안에 트레이닝복으로 조금 이지하게 많이 입는데 거기에 이제 어그부츠 신고 요런 코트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안에는 힙을 살짝 덮는 기본 맨투맨 셔츠 입었고요. 차콜 색상인데 살짝 빈티지하게 워싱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 예쁘더라고요. 어깨가 살짝 오버핏이고, 어, 적당히 루즈한 핏이고요. 근데 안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 소재가 아니라 겨울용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보니까 신상이라고, 어, 되어 있던데 세일에서는 아무래도 제외될 것 같아요. 스몰 사이즈 입었고 이 제품은 정 사이즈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숏패딩인데 이 제품은 제가 겨울 시작할 때부터 좀 예뻐서 눈여겨봤던 제품인데 처음에는 광택감이 조금 있어서 벨벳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소재가 되게 독특해요. 만졌을 때 약간 바스락거리는 뭔가 좀 사이버틱한 그런 느낌인데 보기에는 포근해 보이는 그런 소재거든요. 충전재는 그냥 폴리로 되어 있는 충전재이고, 어, 그래서 그런지 좀 정가도 저렴한 편이었어요. 충전재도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온라인에서는 이미 없는 사이즈가 조금 있어서 금방 품절될 것 같은 그런 패딩이에요. 부해 보일 것 같아서 X small 사이즈로 입어봤는데 사이즈는 안에 좀 두께가 있는 니트를 입었는데도 작다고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제가 입은 제품이 넥 부분이 좀 충전재가 빵빵해서 그런지 잘 이렇게 안 젖혀지고 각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 모양을 좀 잘 잡아서 입어야지 될 것 같아요. 밑단에 스트링이 있어서 잡아당기면 밑단을 조금 살짝 짧게, 어, 더 볼륨감 있게 연출할 수도 있어요.
안에 입은 니트는 블랙 패딩이랑 입으면 예쁠 것 같아서 입어봤는데 은은한 하늘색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매장에 사이즈가 M 사이즈밖에 없어서 제가 지금 M 사이즈 입었는데 소매 길이도 총 길이도 조금 다 길고 약간 크더라고요. 정 사이즈 입으면 될 것 같고 살짝 실이 올라온 느낌이 있어서 보풀은 좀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촉감은 부드러운 편이었고요. 컬러랑 소재가 되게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의 그런 니트예요. 마지막 제품은 두께가 조금 있는 니트 가디건이에요. 이 제품은 하나만 입기에는 추울 것 같고 아우터 안에 입기엔 좀 두께감이 있어서 좀 애매한 제품인데 실내에서 좀 두껍게 입으셔야 하는 분들이나 주로 좀 큰 패딩 같은 거 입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매장 들어가자마자 딱 이 제품이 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요새 이런 케이블 짜임의 니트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케이블 짜임도 살짝 독특했고 소재가 또 엄청 부드럽고 촉감도 좋고 두툼하더라고요. 따뜻할 것 같고 가격도 오만 구천 원이면 나쁘지 않은데 이 제품도 온라인에 신상이라고 써 있어서 세일에 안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크롭 기장이고 어, 요런 케이블 짜임에 좀 두, 두껍게 짜여진 니트들은 어, 어깨 라인이 좀 어정쩡하게 걸쳐지면 좀 상체가 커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라지 사이즈 입어봤어요. 안에 롱셔츠랑 입어보고 싶어서 입어봤는데 거의 원피스 수준의 셔츠라서 좀 길이감이 조금 짧았으면 지금 살짝 언밸런스한 느낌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안에 입은 팬츠는 에코레더 팬츠예요. mid-rise 정도의 그 미디 길이이고 밑단이 살짝 좁아지는 기본 라인인데 베이직하게 입기 좋을 것 같고 작을까봐 제가 한 사이즈 크게 삼십팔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그냥 정 사이즈 삼십육 입는 게 예쁠 것 같아요. 허리 부분도 조금 크고 사이즈가 크니까 좀 다리 라인이 별로 안 예뻐 보이더라고요. 정 사이즈 추천드리고 안에는 기모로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따뜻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뭐 따로 발열레이 같은 거 어, 챙겨 입지 않아도 되는 그런 팬츠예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양하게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눈여겨보셨던 제품들이 있으셨으면 좋겠고 어, 여태까지 세일 때 보면 전 상품이 다 세일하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오늘 보여드린 제품 중에 좀 세일하는 제품들이 많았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